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신동 할아버지입니다. 반가워요.
네.
음,
오늘 질문 드릴 거는 사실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10년 전, 20년 전부터 대한민국 불경기는 끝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아, 10년 전, 20년 전은 아니지? 어떻게 생각하나?
그때도 이제 발전이 있었으니까.
발전 있었지.
네.
아주 없었던 건 아니지.
네.
그게 웃긴 게 뭐냐 하면은 우리 국민들은 힘들지 않으면 발전 있는 거야.
음, 음,
서민들이. 근데 위에 이렇게 상층들은 돈이 있기 때문에 불경기를 몰라요.
음,
똑같아. 김PD 같은 경우 돈 많으면은 불경기 알겠나?
모르죠.
아, 내가 쓰고 싶으면 쓰고.
네.
대한민국 같이 좋은 세상 어딨어? 좋은 나라가 어디 있고, 우리나라 같이 좋은 데가 없어요.
음, 음,
근데 지금 불경기는 위에는 불경기 몰라요.
음,
서민들 지금 중층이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음,
중층이 있어야 불경기가 없고 또 경제도 사는 법인데, 지금 중층이 없고 상층과 하층 빼니 없습니다.
음,
그래서 전체 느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경자년에도 크게 불경기가 뭐 좋아진 데서는 못하겠어요, 저는. 힘든 사람들은 더 힘들 수밖에 없다는 것뿐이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럼 또 잘 되는 사람들은
잘 되는 사람들은 그게 있어요.
음,
더 잘 되고 돈이 더 고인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게 있어. 옛날부터 말이 있어요. 10,000원이 2만 원 모기 쉽고, 10만 원이 금방 20만 원 만들기 쉽고, 100만 원 있는 사람들이 200만 원 만들기 쉬워요.
네. 음,
10억 있는 사람들이 20억 만들기 쉽고, 100억 있는 사람들이 200억 만들기 쉬운 세상이에요.
음,
지금 경제적으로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모든 것 봐서는 허리 졸라매야 20년도에도 낫지 않을까.
음. 그럼 불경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불경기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그래요. 최대한 아끼는 건데, 요즘 뭐 젊은 층들은 뭐 부모가 돈을 주고 그러면 모르겠지?
음,
부모는 은행인 줄 알아요, 항시. 그게 부모가 힘들어도 자식만큼은 어쨌든 해주고 싶은 게 부모이기 때문에, 부모도 힘든 거를 갖다 자식들은 또 몰라요. 우리 젊은 친구들 한 가지 내가 부탁할까? 부탁해도 될까요? 이거 본다면은?
네.
부모도 되게 힘든 사람들이에요.
음,
한 푼을 갖다가 아껴서 자식 주는 사람도 있고, 있는 사람들은 그건 신경 안 써요.
음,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중층이 없기 때문에 하층들 살고 있는 거예요. 돈 10,000원 엄마가 주고 아빠가 주더라도 그 돈 10,000원이 당신들 못 먹고 사는 건 똑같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 부모가 은행이라 생각하지 말고 최대한 힘들 때는 같이 부모 힘들면 같이 힘들어 하면서 내가 더 누워있지 말고 나가서 잠깐이라도 돈 벌 수 있으면 조금이라도 벌어서라도 부모를 좀 덜어주면 그게 방침이죠.
음, 음,
좀 최대한 덜 쓰는 게 방침이에요.
음.
그 대신에 여러분 없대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있는 사람들은 어차피 뭐 노력해도 돈 있고 안 노력해도 돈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전체 힘든 사람들은 노력한 만큼의 나한테 다 소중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서 힘든 거 헤쳐나갑시다, 여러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한번 힘 한번 냅시다, 여러분. 여러분 희망 잊지 말고 꼭 20년도에 진짜 이 말 듣고 진짜 나 부자 됐습니다 하는 사람들 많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